안녕하세요, 잼따입니다. 최근 들어 계승자 스킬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것저것 실험을 해보고 있는데, 이번엔 대미지 리덕션 무시 효과가 붙어있는 피어스 리덕션 스킬을 직접 구매해서 사냥에서도 과연 효율이 나오는지 확인해봤습니다. 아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게 있는데, 이 피어스 리덕션 스킬은 다른 스킬들처럼 희귀 잉크로 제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탁의 증표 백육십오만 개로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파괴된 성채에서의 실험 결과를 봤을 때는 오히려 피어스 리덕션을 배운 후에 획득 경험치량이 더 줄어들어서 효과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, 망각의 분지와 격전의 평원에서의 실험 결과를 확인해봤을 때는 망각의 분지에서는 삼 점 삼 퍼센트의 효율 상승이 있었고, 격전의 평원에서는 영 점 영팔 퍼센트의 효율 상승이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실 격전의 평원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조금 덜 벌어진 감이 있지만, 망각의 분지에서는 삼 점 삼 퍼센트의 효율 상승으로 비교적 눈에 띄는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만 앞서 말씀드린 파괴된 성채와 격전의 평원에서의 저조한 결과를 미루어 봤을 때 다소 몹을 빨리 잡는 사냥터나 특정 사냥터에서는 크게 효율을 보기 어려워 보입니다. 어찌됐든 망각의 분지의 실험으로 봤을 때 효율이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사냥만 하는 유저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잉크로 배울 수가 없어서 자그마치 백육십오만 개의 신탁의 증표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다른 스킬들을 제쳐두고 먼저 배울 만큼의 효율 상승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요. 고로 여러분들께서 더 고효율을 뽑아내는 다른 스킬들을 배우신 후에 피어스 리덕션 스킬을 고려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느끼는 리니지 투엠의 궁금한 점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은 직접 확인해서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